네. 시간이 가는 게 아쉽네요, 저도. 어, 제가요, 이 공연에 사실 어마어마한 친구들이랑 하고 있어요. 어, 각자의 음악을 하는 친구들이고요. 어, 각자의 음악을 정말 잘하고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하는 친구들이랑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날이 끝난 다음부터는 사실 뭐 이, 저희가 막 이제 같이 움직이는 단위의 그게 아니어서 아직 하, 합의된 게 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뭐 제가 이제 한번 도와줄 수 있어? 약간 이런 걸 아직 안 해봐가지고 네, 그런 대화는 나중에 이제 끝나고 나눠야 될 것 같고요. 어쨌든 이 친구들이랑 이 자리에서 이렇게 설 수 있어서 또 그걸 또 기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그런 의미에서 아니 원래 사실 어제 장난을 저 친구한테 한번 치고 끝낼라 그랬는데 갑자기 다들 잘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리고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육성으로 한번 이름하고 소개 한 번만. 코아드 기타리스트 이정원입니다. 다음 곡 하겠습니다.